안녕하세요. 도시예찬입니다. 도시의 장소를 예술로 다룹니다. 장소와 관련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오늘의 주제는 드라마 나의 아저씨 일 화에서 표현되는 장소입니다. 나는 나중에 아저씨 마을을 만들 거야. 나 같은 아저씨만 사는 마을. 이라는 대사가 나옵니다. 이어 그러니까 남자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마을, 복잡하지 않은, 서로 의지하고 라면 끓여주고, 정말 단순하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라면 먹자는 말은 그냥, 그냥 라면 먹자는 거야. 라면 먹자는 의미 말고 다른 의미가 뭐가 있냐고 라고 합니다. 저는 마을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싶었습니다. 좋은 장소로 가득한 마을, 다른 사람에게 도움되는 의지할 수 있는 의미 있는 마을이요. 그런데 의미를 부여하니 복잡해지더라고요. 함께 마을을 만들어 살아야 하는데 복잡해지다 보면 나 혼자 마을에 살게 되겠어요. 단순해야 하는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아야 하는데 복잡할 게 없어야 하는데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만든 복잡하지 않은 서로 의지하고 라면 끓여주는 마-, 마을이면 되는데 마을 공동체를 만들어야 한다고 하네요. 잘 하지도 못할 거면서. 좋은 장소는 거창하지 않겠죠? 그냥, 그냥 같이 라면 먹자는 의미 말고는 없어요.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 좋은 장소를 만드는 것에 복잡하게 애를 쓰지 말고 단순하게 겪어내자고요. 지금까지 이찬의 시선이었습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과 해석이니 평가와 판단은 보시는 분께 맡기겠습니다. 생각해 볼 거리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도 도시예찬은 호흡합니다. 깊게 그리고 깊이.